새끼 뭐야?
똑새다.
쟤 그
뭐야 저거
어.
머리 위에 올라가는 애.
뭐야?
엘레나
화면에
저거 때려줘도
좋대.
물건 있다고요?
때 때 때리면 돼?
아니야, 아니야. 때, 안, 안, 아, 때리면, 때리지 마.
때리면 돼?
때리면 엘레나가 아파.
아.
아 그래? 그럼 저거 어떡해?
저 그냥 냅두면 알아서 가요.
그냥 냅두면은 알아서 사라지던데요?
응.
아 그래?
저거 많이 타면은 날 수 있어요.
오 신기하다.
어이가 없네.
얘 안에도 들어갈 수
가지고 왔어, 가지고
네네, 안에
있냐 들고?
왔어.
들어가줘요.
오 신기하다.
가지고 왔다니까.
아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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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 들고 온 거야 그러면? 안에?
네.
템 없어요 더?
어, 안녕.
러셀한테도 붙었다.
나 유료템.
<laughs>
각자 이 씨발놈이.
예. <laughs>
아.
아 꺼져!
아니 <unintelligible> 머리에 뭐가 붙은 거예요?
날아갔다. <laughs> 그 이상한 새 같은 거.
석독대.
기역자.
응.
이거 뭐야?
유료템이에요.
애완 애완 펫.
애완새예요.
지랄하고 앉았네. 내 머리에서 꺼져.
<laughs>
<laughs>
아니 진짜 굉장히 웃긴데.
펫.
어, 두 마리 붙었다.
아 진짜 씨발.
두 마리 붙었다.
펫 펫 펫.
날아보실래요?
뭐 어떻게 날아 이걸.
혜니님 그거 같아요. 그 어 아는
점프해봐. 어어, 됐어. 난다.
우와, 난다, 난다.
어 난다, 난다, 난다,
우와.
우와, 나, 우와, 난다,
아니 씨발
난다, 난다.
난다, 난다.
필요
우와,
우와, 우와, 우와, 우와, 우와,
없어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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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우와, 우와.
아니
난다.
사색할 난다.
씨발 꺼져.
<laughs>
어, 어머, 어머,
우와.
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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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
아니 화면이 안 보이잖아 미친.
어 어머, 어머.
어머, 재밌어.
대박.
재밌냐?
응,
<laughs>
재밌냐 이게?
어, 나, 나는 거 재밌는데?
사색할 난다.
어머, 어머.
아니 화면이 안 보인다고.
야야야야 나도, 나도, 나도 붙어줘. 나도 다시 붙어줘.
아니
나 다시 붙어줘.
<laughs>
비켜.
내가 잘할게. 내가 잘할게. 나 한 번만 다시 붙어줘. Oh yeah.
그
내가 잘할게, 이러네.
꺼져.
사색할한테 비비면 돼.
어우 씨발.
어떻게 날 수 있었어요? 어떻게 날 수 있어?
어우 씨발. 점프해 봐.
근데 내 손전등 어디가? 내가 분명 정문에다 놓고 갔는데?
점프 안 돼. 저 그거 그 집에 다 갖다 놨어요.
아 어떡해.
아니, 내 손전등.
아니, 엘레나 몇 마리 붙은 거야?
나 어 날아다닌다.
엘레나 몇 마? 나, 난 거야? 한 거야? 아니야?
응, 엘레나 난다.
어 예. 어 근데 좀 과하게 과하게 높이 날고 있는 거 아닌가?
어, 나도, 나도 날래. 우와! 오, 재밌는데?
이제 그만 나 내려다 주면 안 될까 혹시?
엘레나야.
나 낙사할까 봐 무서운데?
어, 잠깐만.
나 지금 손에 지금 칼 들고 있단 말이야. 나 칼 들고 죽으면 안 돼.
정보, 낙서할 수 있다.
아, 아.
<unintelligible> 너무 멀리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니까, 낙사할 것 같아가지고.
나 너무 멀리 가지 않나?
어, thank you, thank you.
이 씨발.
낙서했어.
아, 아. 낙사했어?
나 낙사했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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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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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저것 좀 줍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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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
이 나 손에 손에 식칼 식칼 들고 죽었어 나.
혜니님 근처에요.
님 어디서 죽었어요?
엘레나
아, 러시에,
몰라.
근처.
러시에 뒤에요.
나 어디서 죽었는지 몰라.
뒤, 뒤, 뒤.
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
뒤돌아봐.
아, 야, 그만, 그만 데려가봐, 나. 야,
저 뭐예요?
<laughs> 저 시체 혹시 어딨는지 보여요?
어, 그래, 고맙다.
네네, 저기. 러시에, 러시에 지금 뒤.
아니 소 소환하지 말고 위치만 봐
뒤.
러셀 뒤, 러셀 뒤.
주세요.
뒤, 뒤, 뒤. 뒤, 뒤. 그쪽 쭉쭉.
러셀 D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그러면은
어.
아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
널브러져 있어. 어어어 칼만 챙겨줘 칼만. 거기 스프레이 있어. 스프레이도 챙겨줘.
아니, 칼 맞추기라며.
미안합니다.
어, 없는데요, 스프레이는?
어 없어요? 나 눈에 있는데?
안 보여, 안 보여.
그래도 칼은 있어서 다행이다.
맞아. 굉장히 웃
진짜 난리 났다.
어 진짜 난리 났다.
방금 이거 진짜 웃겼다. 어떡해?
어.
<laughs> 아, 나 머리 잡혀가지고 손전등이 안 잡힌다고.
음. 난리도 진짜 난리가 없어 그럼.
너무 재미없지.
어,
나가.
나가.
<laughs>
<laughs> 나가.
아니, 엘레나한테 진짜 한 다여섯 마리 붙었는데.
응. 어 진짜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.
그니까.
아니, 태녀님이 자꾸 꺼져, 꺼져 하니까 엄청 파닥거리더라고요.
거봐 재미없지.
음성 인식하는 줄 알았어.
어 혹시 음성 인식 되나?
거봐 머리채 잡히는 거 재미없지.
<laughs> 아니, 재밌었는데, 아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게 해서 재미없어.
어.
<laughs>
그러니까. 내가 원하는 대로 날게 해줘.
음.
아니 근데 이거 보는 입장에서 존나 웃기긴 했어.
<laughs>